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고요. 일단 전력은 P라고 표기를 했고 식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요 안에 A가 포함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압은 몰라요. V라고 놓을 거고 전류는 I라고 한 다음에 식을 주고 있네요. 자, 우리가 브이십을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등식을 만들 수 있는 상태니까 A만 찾아주면 되겠죠. 어떻게 할 거냐면 식을 만들어 볼게요. 전력은 T세제곱 플러스 구 티제곱 플러스 이십삼 티 플러스 A인데, 자, 여기서 전압은 브이티라고 했으니까 지금 모르는 상황이니까 이대로 그냥 쓸 거고요. 그 다음에 전류식은 T 플러스 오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여기서 모르는 게 누구냐면 브이티예요. 그럼 얘를 날려버리면 좋겠죠. 얘를 날릴 수 있는 방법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그냥 영으로 만들어버려요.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은 마이너스 오니까 양변에 t는 마이너스 오를 대입합니다. 자, 마이너스 오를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백이십오가 될 거고요. 이십오에 구를 곱하면 플러스 이백이십오가 되고요. 자, 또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백십오, 그리고 플러스 a는, 자, 우변을 영으로 날렸죠? 브이티의 방해를 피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a가 나와요. 자, 얘를 다 계산하면 a가, a가 얼마가 되냐면 십오가 됩니다. a가 완성됐어요. 여기가 십오. 그러면 끝났죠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번엔 뭐예요? 브이십이니까 t자리에 누구를 대입하면 끝나요? 십을 대입하면 끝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얘를 찾았다면 두 번째는 t자리에 십을 대입해서 답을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십 대입하면 여긴 천이 되겠죠? 플러스 얘는 구백, 그리고 플러스 이백삼십 플러스 십오는 브이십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곱하기 십오가 되겠네요. 자, 요거 쭉 계산을 해보면 브이십은 이거 계산 직접 해보시면 돼요. 다 더하고 십으로 나눠주세요. 그러면 얘는 백사십삼이 나옵니다.